이번에는 딜러 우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일 번 스킬, 이동하면서 공격이 가능하고 자신한테 돌아와 사이클론을 획득. 삼 번 스킬, 슈팅 체이서, 꾸준한 방향으로 대시. 이거는 추격하고 도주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이클론 획득. 그럼 사이클론이 뭐냐? 이 패시브 스킬 보면은 정확히 알 수 있어요. 러쉬 공격 필살기 강화 기능. 사이클론 개수가 쌓일수록 필살기가 강해지고요. 일반 공격을 하면 사이클론 모인 게 같이 때려줍니다. 두 번째 스킬은 자신의 디버프 해제하는 겁니다. 그리고 삼 번 스킬의 사정거리가 연장이 되기도 하고요. 머리 위에 쌓이죠? 그리고 아래 숫자가 사이클론 쌓인 개수예요.
かっこいいのね。一緒に遊ぼう。
어, 너무 무리하는데? 계속해서 사이클론에서 같이 때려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? 손오공 컷. 아이고.
期待しておりますよ。
이때 손오공을 잘라줬으면 좋았는데 스킬들이 다 쿨이 돌고 있기 때문에 그냥 베지터를 때려주도록 할게요. 자, 사이클론 쌓인 게 다 사라졌고 폭딜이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죠. 베지터 컷.
俺が戦う時が来たよ。
下に行くのね。
아, 지금 셀을 도우러 갈지 아니면 이걸 먹을지 고민이 되는데 한번 경험치부터 획득하도록 해볼게요. 와, 씨, 뺏겼죠? 이러면 엄청 손해입니다. 오공 피가 얼마 없는 거 확인됐죠? 바로 그냥 필살기 갈겨줍니다. 손오공 컷.
足りないな。この力で。
何かいい策はない。
策は自身で考えた方がいいかと。
아, 아파, 씨.
下に行くのね。
그렇지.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스킬을 조금씩 때려주면서 우리 팀을 위해 견제를 좀 해줄게요. 아, 씨, 아프다. 자, 오공 피 없는 거 확인. 필살기 컷! 사이클론 개수가 많이 쌓였었기 때문에 필살기 데미지가 강화돼서 오공을 그냥 저세상으로 보내버렸죠.
どんどん行くのね。下に行くのね。
このままじゃ全力を出せないな。力がみなぎる。
야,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냐, 셀? 죽어라, 임마.
나이스. 여기서 이제 사이클론 낭비 안하고 왔다갔다 하면서 파괴신 부술 것처럼 약간 액션을 취해 줄게요. 그 다음에 가운데 보스를 처리할 겁니다. 제가 액션을 취한 덕분에 보스가 나왔는데 애들이 타워를 지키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죠. 아낌없이 필살기 써서 보스 마무리. 이 필드 보스들 같은 경우에는 팀원들한테 버프도 주고 상대방의 파괴신에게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빨리빨리 잡는 게 중요해요. 스킬 당하면 가슴 아픕니다.
ボーナスがございますよ。
나이스.
これからも精進します。
그리고 우리 편이나 상대방이 카드 찍는 걸 확인하고 싶으면 게임이 끝난 후 편성 목록 클릭해서 확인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래요. 그럼 즐게 마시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